왕소군은 궁녀가 되었지만 허드렛일만 했는데 그런 상황에서도 틈만 나면 독서와 서예, 가무와 그림 등을 익히며 내면의 세계를 충실히 다지면서 독수공방을 견뎠습니다. 그녀는 슬프고 고독할 때면 비파로 향수를 달래며 노래를 불렀는데 그 노래가 오경애원곡입니다. 한나라 무제는 호전적인 기질을 갖고 있어 흉노와 전쟁을 벌였지만 결국 토벌에는 실패했고 한무제 사후에는 계속 흉노에게 시달리며 전쟁이 지속되었습니다. 이에 원제는 전쟁을 그만두고 싶었는데 흉노의 내란이 발생하자 한나라 서역도호 감연수가 북흉노를 정벌하고 질지골도를 죽여 내란이 평정되었습니다. 한나라의 지원을 받아 내란을 평정한 오한야는 원제에게 사위가 되기를 청했고 공주가 아니라 후궁도 좋다고 해 원제는 기꺼이 허락을 했습니다. 공주를 흉노에 보낸 것은 유방 때부터였는데 죄를 지은 문중에 공주를 자신의 딸로 위장하여 출가를 시킨 바 있었습니다. 문역뜰 역사 속의 사랑, 뇌물을 안줘 흉노에 끌려간 사 대 미녀 왕소군.